자, 저 현재 지금 십만 포인트 가지고 있는데 요거 가지고 집을 조금 리폼해보죠. 비범한 사람님 안녕하세요. 일단 내부 시설 팔만? 아, 쉣, 이건 아닌데. 여기다 팔만이라고요? 그럼 저장하지 마. 일단 이체로 일기를 쓰고 각 내부 시설 좀 보자. 보자. 비범이 오랜만이에요, 진짜. 시험 잘 치셨나? 이거는 이제 만 원이면 돼. 만 원으로
이랬던 버스터즈 하우스가 개성이 톡톡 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거 저장 안 돼요. 이미 해봤어요, 한번. 리폼 완료. 뭐야, 그대로잖아! 라고 생각했는데 내려가니까 바뀌어 있더라고요. 왜 천장은 왜 마무리가 어설펐어? 왜 저 옥상을 왜 저렇게 냅둔 거야? 이렇게 바뀌고요. 사령실 이렇게 바뀌었고, 삼 층의 휴게실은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똑같네. 삐까 분적. 야, 무슨 카지노냐? 카지노로 바뀌는 거네. 지금 보니까. 카지노네, 카지노. 카지노로 바뀌었고 <laughs> 완전 카지노로 다 바뀌었죠? 음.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내부가. 어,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 자, 그럼 내일 또, 아니, 내일이래. 자, 내려가서 또 보죠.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내부 구조가. 이거는? 여기는 바뀌었으려나? 여기는 무슨 노래방으로 바뀌었어, 노래방. 여기 그대로 같은데? 어? 케이케이님 야옹이야? 반가워요. 아이디 만드셨어? 이거 완전 노래방으로 바뀌었네요. 자, 여기서 시크 토네이도 삼만.
이랬던 버스터즈 하우스가 스타일리시한 구조의 멋진 건물이 되었습니다.
그래? 나는 그냥 만 원 주고 카지노로 바꾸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카지노가 더 멋있어 보이는데? 만 원으로? 어, 이건 좀 약간, 이건 있어 보인다. 이건 무슨 아이언맨이 쓸만한 그런 것 같아.
음, 이런 식으로 바뀌었구먼. 여기 트로피 내가 모아놓고 여기 있구나. 아, 너무, 아, 이거는 조금 있어 보여. 욕조가 생겼네. 화장실 그대로고요. 티비도 생겼고 막 이렇게 됐어. 아니야, 너무 심심해졌어. 너무 심심해졌어. 심심해 여기는. 검은 도깨비로 바뀌었잖아. 이야, 이렇게 바뀌었네요. 심심합니다. 이래선 곤란해요. 어, 여긴 좀 내부가 좀 이렇게 툭 튀었구만. 지하실 가볼까? 야, 지하실은 좀 신기방기하다. 이거 뭐야, 지하실? 이거 좀 신기방기하네, 이거. 지하실을, 지하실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자전거 탄다고? 보스도 하는데, 그거는, 아, 이제, 지-, 그러네. 얘 이제 안 뛰네? 자전거 타네, 이거. 오. 타이틀 하면? 저장 안 하면은, 이렇게 돼요. 저장만 안 하면 돼. 리폼. 제일 비싼 팔만 원짜리. 요거 좀 기대되네. 오버 테크놀로지.
이랬던 버스터즈 하우스가 에스에프풍 전자저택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야, 팔만 값어치는 있네. 어, 간지긴 하다, 야, 씨. 야, 팔만의 값어치를 하네. 어우, 간지나라. 이건 좀 확실히, 야, 있어 보인다. 이거 무슨 컴퓨터 본체 보여주는 것 같아, 본체. 고급지긴 하네. 음. 망원경도 이렇게 바뀌었고. <laughs> 이거 무슨 생체 실험실처럼 생겼어.
이렇게 바뀌었고. 와, 티비 커진 거 봐봐. 와. 어? 바꿀 수 있어, 티비. 워메? 야, 티비 크, 야, 이거 거의 모든 그 뭐냐, 모든 그 집을 가진 사람들의 꿈 아닙니까? 이 정도 되는 티비? 이 정도 되는 티비 진짜 모든 집을 가진 사람들의 꿈 아니야? 이야, 오락실 비슷하게 바뀌었네. 미래형 오락실? 아, 원래 바꿀 수 있었어요? 얘는 이때서부터 계속 자전거구나. 이쪽 혼자서 저거 쓰네. 오, 이게 실, 와. 컴퓨터도 있어. 개인 피씨 막 이렇게 있어. 음, 간질 안 해. 지하는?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여기 뭐하는, 이, 뭐하는 방인지 모르겠어. 이건 뭐 들어갈 수가 없어, 여기는. 크. 빌리한테 말 걸어보라고요? 똑같잖아.
왜 그러냐?
이야. 자, 이렇게 해서 봤고요. 어? 월토조 업데이트 할 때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 자, 이제는 건물의 외형을 한번 바꿔볼게요. 건물 외형. 이게 지금 기본이거든? 오천. 아, 삼 층에 빌리 생겼다고?
이랬던 버스터즈 하우스가 개성이 톡톡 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오. 리폼 완료. 다시. 어? 여기 좀 바뀐 것 같긴 하다, 여기가. 어, 그러네. 여기서 건물 바뀐 거 이거 보여지네. 아, 옥상 바꾸려면은 여기가 이 겉을 바꿔야 되는구나. 시크 토네이도.
이랬던 버스터즈 하우스가 스타일리시한 구조의 멋진 건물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거는 바꾸는 맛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바꾸는 맛이 없다, 별로. 그러네. 여기 옥상을 바꾸려면은 겉, 겉을 바꿔야 되네. 겉을. 이렇게 됐죠. 근데 맨 마지막 리폼은 좀 있어 보이더라고. 맨 마지막 리폼은 있어 보였어요. 어? 바로 이거죠. 요거. 여기였다가 요거였다가 요거까지는 뭐 비슷해 솔직히. 그러다가 요거 딱 되면은 갑자기 겐지가 돼.
이랬던 버스터즈 하우스가 에스에프풍 전자저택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간지다. 크, 이건 멋있다 야. 아, 이제 이쪽을 못 보는 거야? 저쪽을? 버스터즈 하우스 이렇게 바뀌었네요. 많이 바뀌긴 했어. 자, 이렇게 해서 리폼 한번 쭉 리스트 있는 거 다 한번 바꿔봤습니다. 본인들이 원하시는 걸로 바꾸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